안녕하세요. 저는 인포그린의 대표 구진산이고요. 저희 인포그린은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현재는 육아맘들을 위해서 건강한 육아를 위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맘가이드 서비스를 운영, 개발하는 회사고요. 맘가이드 서비스는 유아용 화학 제품에 유해 성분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이러한 정보들을 육아맘들이 친숙하게 접할 수 있는 정보 제공 플랫폼입니다. 저희 인포그린은 대한민국에 있는 유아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 스스로가 민감성 피부로 인해서 화장품이나 세제 같은 거를 아무거나 쓰면은 굉장히 피부염이나 비염 이런 걸로 고생을 많이 했던 경험이 있어요. 근데 마침 가습기 살균제 사건이 터지면서 화학물질에 대한 공포감이 조성이 되고 있었어요. 이제 그때 저희 서비스가 이런 부분을 공략을 해서 육아맘들이 안전한 제품을 고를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맘가이드 서비스에 접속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제품 혹은 브랜드명을 검색하여 제품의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에게 사용하는 로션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을 검색했을 때 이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성분들 중에 유해 성분이 있는지 정보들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떤 성분이 어떤 등급인지, 어떤 성분이 캐나다나 미국 혹은 유럽에서 주의 성분 혹은 유해 성분으로 지정되어 있는 성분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세제나 탈취제 같은 화학 제품의 경우에는 친환경 인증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은 처음에 서비스 초기에는 우리나라에 있는 공공 데이터를 활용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화학물질이 방대하게 많고 각 국에서 실험들을 다 따로 하거든요. 이거를 저희는 통합해서 제공해야 더 많은 정보를 줄 수 있겠다 싶어서 우리나라 환경부의 정보뿐만 아니라 미국의 환경부, 그리고 캐나다의 환경부, 그리고 유럽의 화학물질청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을 저희가 다 수집을 해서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제품에 적용을 시켜서 어떤 제품에 그 화학물질이 들어있을 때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이제 결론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객관적인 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하는 회사입니다. 객관성과 투명성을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의 환경공해연구소라는 곳이 있어요. 화학물질의 안전정보 같은 거를 이제 실험을 하는 곳인데, 그곳에 계신 교수님으로부터 이제 자문을 얻어서 저희가 이렇게 정보를 수집하고 이러한 정보들을 저희가 가공을 해서 육아맘들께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세제나 탈취제, 섬유유연제 같은 생활용 화학 제품의 경우에는 저희가 2,500개 정도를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고요. 쉽게 접하거나 안 그러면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에 대한 정보는 저희가 다 담고 있고, 이제 유아용 화장품, 로션이나 바디워시, 샴푸, 물티슈 같은 경우에는 3,000여 개 제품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린이집 원장님들이 일단 우선 기존의 어린이집에 사용하는 제품에 대한 정보를 잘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국가정어린이집 연합회라는 곳과 MOU를 체결을 해서 유해 성분 없는 어린이집 만들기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원장님들이 기존에 사용하시던 화학 제품을 사진을 찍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제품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고 이런 점이 아이들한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으니 이런 점에선 주의를 하시고 저런 점에선 장려를 하시라고 컨설팅 같은 걸 좀 해드리고 있고요. 일반 육아맘을 상대로는 저희가 기존에 운영하던 버브린이라는 베타 서비스 앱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육아맘들이 저희 버브린 앱에 검색해도 안 나오는 제품들에 대한 이제 정보들을 드리면서 저희 서비스 홍보는 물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세제나 탈취제 같은 생활화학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 성분을 공개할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업들에서 공개를 안 하고 일반인들이 모르게 이렇게 숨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현재 베트남이나 러시아보다도 성분 공개가 명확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이런 것들을 알리겠다고 만들어 놓은 환경부에서 만든 사이트에서도 이런 정보들이 굉장히 어렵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인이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들에서 과대 허위 광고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실제로 친환경 마크를 붙여놓고 가짜 친환경 제품인 경우도 있고, 이제 천연 제품이라고 해서 이제 출시를 하였는데 함유된 천연 성분이 0.1%도 안 되는 그런 제품들이 허다합니다. 그리고 코코넛 유래 계면 활성제다 이렇게 해서 광고를 함에도 추출한 성분에 발암물질을 합성해서 만든 계면활성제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실제로 모사에서 만든 손세정제에 가습기 살균제 성분이 들어있는 걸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성분이라고 금지되어 있는 성분은 아니에요. 이제 호흡됐을 때 유해하지 피부에 닿았을 땐 유해하지 않다라는 게 정부나 관계자들의 입장인데, 독성 데이터를 직접 확인해 보면은 피부 알러지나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다고 나타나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성분들을 무분별하게 사용을 하고 광고에는 이제 안전한 천연 유래인 성분을 사용했다라고 하는 제품들도 있었거든요. 기업의 잘못된 허위 광고 이런 것도 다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나중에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을 때 우리 아이들도 이런 제품을 사용한다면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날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제 육아맘들을 위한 서비스를 개발을 한다면 대한민국이 조금 더 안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